정주상 선수입니다. 대열 선두는 사 번 이재봉, 이어서 오 번 김창수, 칠 번 서한글, 육 번 최성일, 일 번 노성현, 이 번 정주상, 삼 번 강량한 선수. 최고의 스피드, 최고의 열정을 보여줄 한 바퀴 접전의 시간입니다. 오 번 김창수가 오늘 긴거리 승부수를 던졌습니다. 이어서 칠 번 서한글이 마크, 이어서 육 번 최성일, 그 뒤쪽으로 일 번 노성현 선수입니다. 오 번, 칠 번, 육 번, 일 번 선수의 대결입니다. 저 바깥쪽 넘어가는 칠 번 서한글 선수입니다. 오늘을 힘을 내는 칠 번 서한글, 그 뒤쪽으로 육 번 최성일이 있습니다. 칠 번 서한글, 육 번 최성일, 육 번 최성일, 육 번 최성일 뒤쪽 칠 번, 일 번, 이 번. 육 번 최성일에 이어서 칠 번, 일 번, 이 번 세 명의 삼 번 김기동, 이 번 김정훈, 오 번 윤영수, 육 번 구상신, 일 번 이창훈, 칠 번 최유선 선수. 매 순간 전략과 타이밍을 생각하면서 집중력을 높여나가고 있습니다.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대열 안쪽 이 번 김정훈, 바깥쪽에서 앞쪽으로 이동하는 삼 번 김기동입니다. 이 번 김정훈이 오늘도 긴거리 승부수를 던졌고, 이어서 오 번 윤영수 그 뒤쪽으로 삼 번 김기동, 육 번 구상신은 대열 네 번째 있습니다. 대열 안쪽 이 번 김정훈, 바깥쪽 오 번 윤영수 그 뒤쪽에서 육 번 구상신, 안쪽 삼 번 김기동, 오 번, 이 번, 삼 번, 육 번의 접전입니다. 오 번 윤영수, 이 번 김정훈, 오 번, 이 번, 오 번, 이 번, 오 번, 이 번, 육 번. 오 번, 이 번, 육 번 선수가 접전을
있습니다. 사 번, 육 번, 삼 번, 이 번, 일 번, 칠 번, 오 번 선수 사 코너 통과 안쪽 육 번의 김유신, 바깥쪽 스포트하는 삼 번의 윤진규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강력한 선행 대쉬 삼 번의 윤진규 선수입니다. 마크는 이 번의 조동우 선수, 뒤쪽 삼 위권에는 일 번의 김치관 선수가 있습니다. 삼 번, 이 번 뒤쪽 일 번 선수 삼 코너 통과 한 바퀴 끌어가고 있는 삼 번의 윤진규 선수입니다. 삼 번의 윤진규 뒤쪽 이 번의 조동우, 삼 번과 이 번 이어서 일 번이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자, 오늘은 또 강력한 선행 승부를 펼쳐 보였던 삼 번의 윤진규 선수.